자, 뭐든 미리 준비할수록 유리하죠. 여성시대 열린 수요일 윤수현 노래교실 선생님 모시고 송년회 대비 노래 특강 함께 하고 계십니다. 자, 준비해 오신 쪽집게 강의 부탁합니다.
<laughs> 네. 어, 이왕이면 또 함께하는 자리지 않겠습니까? 모두가 즐기자고 하는 자리니까요. 어, 저의 어떤 요 강의를 또 참고만 하시면 또 좋겠습니다.
음흠.
어, 이제 노래도 뭐 아까 가창력이라든지 뭐 막 이렇게 뽐낼 수 있는 그런 뭐 노래 선곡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어떤 노래를 부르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예.
음흠.
그래서 첫 번째는 연령대에 맞춰서 선곡해라.
아하. 음흠.
따단. 네. 함께하는 분들의 연령대를 파악을 해서요.
아하.
뭐, 뭐 젊은 분들이시면은 최신곡도 좋고요. 또 뭐 트로트 좋아하시겠다 싶으면은 뭐 트로트, 뭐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노래 뭐 모두가 좀 다 알만한 뭐 그런 노래들이 좋을 것 같아요.
음흠. 음흠. 연령대를 반드시 고려하라.
그쵸. 반드시 고려해야 됩니다.
네, 김영란 님이 맞아요. 저 작년 송년회 때 되지도 않는 비티에스의 노래를 불렀다가 분위기가 쏴.
어허.
그래서 천태만상을 불렀더니 다들 박수치고 따라하고 난리가 났죠.
에이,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이 선곡, 그 연령대를 분석한 후에 선곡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문자죠.
그쵸. 괜히 또 트렌디함을 또 강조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이렇게 또 신곡, 어, 주의하셔야 되고요.
음흠. 음흠. 네.
또 아무도 모르는 또 옛 노래도 좀 그렇습니다. 뭐 옛 노래 또 이렇게 취하셔가지고 또 너무 이 자신의 어떤 부르고 싶은 옛 노래는 피하시는 게 좋다.
아. 아하. 음흠. 내가 숨겨놓은 옛 노래.
어, 그렇죠.
예, 그냥, 그냥 숨겨놓으시면 돼요.
아, 네.
그거는.
<laughs> 또 두 번째, 노래 가사에 주의해라.
절대, 예. 음흠.
오, 오호, 요, 요건 또 개인적인 의도가 담긴 노래는 안 됩니다.
어허. 그거 뭡니까?
또 이렇게 예를 들어 어떤 특정 사람에게 고백하기 위한 선곡 부담스럽습니다.
음.
또 회사 내에서나 뭐 그런 데서 뭐 개인적인 고백 노래 안 되고요.
아. 어허.
네, 또 육팔오일 님께서 맞아요.
음. 음.
이별곡도 금물이라고도 이야기해 주셨는데 가사를 살펴보다 보면 그 공격적인 가사 있지 않겠습니까?
음. 음. 음.
뭐 또 반말조의 가사, 뭐 예를 들어 뭐 스트레스 푸신다고 신해철 씨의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!
음.
뭐 이런 거 괜히 하셨다가 어 이거 뭐 큰일 나죠.
아하. 그걸 상사 앞에서 했다가
<laughs>
진짜 원하는 걸 얻게 되죠. 예, 퇴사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. 예.
예, 또 저와 박현빈 선배님 노래 중에서 한판붙자라는 그런 노래가 있어요.
음. 네. 어허.
어, 응원곡인데 뭐 이 한판붙자 너 오늘 임자 만났다. 어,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더니 혼내줄 테다. 뭐 이런 가사들이 있거든요.
네네.
그런 노래는 혼자 부르거나 동료들과 함께 불러라.
어. 아, 이 진정성이 있네요. 윤수현 씨 노래지만 그 노래는 피해달라.
어, 저를 지금 저거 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
송년회에서는. 진, 진짜, 진짜 진 강사네요. 어, 최고예요. 네, 좋습니다.
예, 또 세 번째 분위기 고려하셔야 됩니다.
음흠. 네.
뭐 자기 멋에 취해서 부르는 노래는 안 됩니다.
아하.
또 아까처럼 냉담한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까 또 무리한 그 고음의 노래 있지 않겠습니까?
음흠. <laughs> 무리한 고음.
<laughs> 네네.
예를 들면 뭐 소찬휘 씨 노래라든가.
어, 또, 또 뭐, 뭐 She's Gone 이런 것도 지, 지적인 매력까지 뽐내시려면.
음. 아우, She's Gone. 예. 예. 이윤석도 립싱크만 한다는 She's Gone. 절대 그걸 생으로 부르면 안 되죠.
아니면 정말 감탄을 자아내야 됩니다.
예.
네. <gasps> 이렇게 잘 부를 수가 막.
자신 있으면 해라.
자신이 정말 있어야 되는데 그건 또 미리 좀 평가를 받아두시는 게 좋다.
좋다.
또 뭐 청승맞은 노래 안 됩니다. 뭐 또 부모님과 뭐 그런 주제로 부모님이라는 주제로 한번 뭉쳐보자 해서 어, 또 공통의 주제 뭐 어머니 아버지 불효자는 웁니다 같은 거 있잖아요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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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음.
불러봐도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님을.
<laughs> 아. 음. 듣기는 좋은데.
아, 어, 이건 마음만 아는 걸로.
네. 네. 송년회에서는 금물이. 특히 가족 송년회 때 아. 울음바다로 변할 수 있다.
그렇죠.
음.
감동을 줘야 되지 어, 이 슬픔을 줘서는 안 된다.
음흠. 그래요. 중간중간 또 저 실시간 문자도 좀 한번 소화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공사구 님, 저 육십 대인데요. 저음에서 고음으로 올라갈 때 음이탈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그 음이탈조차도 매력으로 승화해라.
오,
자연스럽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만약에 아, 아 이러시면 그러면 계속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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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서 약간 이디엠 같이 그런 느낌으로 소화하셔도 꽤나 괜찮지 않을까란 생각이 듭니다.
긍정적이다. 아하. 아. <laughs> 아, 어, 새로, 새로 만든 음처럼 마, 어, 표현해라.
그쵸. 난 이탈된 게 아니야.
네, 네.
난, 나는 나의 길을 가는 거다.
어, 나의 표현 방식이다.
그쵸.
아, 오팔칠일 님, 저 현숙 씨의 춤추는 탬버린을 불렀는데요. 제가 부르면 동요 같대요, 유유. 이런 분들 많죠.
이렇게 얼마나 장점입니까?
<laughs>
동요라는 사실은 어, 누구가 이렇게 마음이 좀 더, 어, 아이다워지는 어, 그런 마음을 살려서 같이 불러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네. 어허. 음흠. 아.
아기가 된 마음으로 함께 불러주세요.
음. 어, 더 동요같이 부르시는 걸로.
어, 그렇죠.
네. 팔공일사 님, 남편 친구 부부 동반 모임에 부르려고 팝송을 연습하고 있는데 참고할 만한 거 없나요?
참고할 것은 그 팝송 그 노래를 어, 부른 그 원 가수 여- 동영상을 자꾸 보시는 게 좋지요. 괜히 또 발음 막 꼬시고 뭔가 하- 하시다가 놓치실 수 있으니까 자신에게 가장 편한 팝송을 계속 어, 부르시고 또 함께 하시면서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하. 음흠. 음흠. 아, 그 가수의 동영상 꼭 참고하셔라. 혹시 추천할 만한 팝송은 없으세요?
네네.
네.
어, 뭐 추천 뭐 My Way 같은 거. 아, 근데 그거 조금 무리수지요.
어.
근데 예, 예.
어허. 약간 좀 장엄하잖아요, 분위기가.
그렇죠.
음.
어, 약간 루이 암스트롱 스타일로 <laughs> 불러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아하. 네. 자, 그리고, 그리고 또 뭐 준비하신 또 강의 또 이어갑니다.
네, 또 음치분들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음치도 가능한 추천곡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
네. 음흠.
그래서 이 떼창 유도곡 첫 번째 빠밤.
아!
좋네요.
또 붉은 노을, 요 노래 어떠십니까?
붉은 노을 좋죠.
난 너를 사랑하네.
너를 사랑하네. 거기서 이제 다 일어나죠. 부장님도 이제 슬슬 이거 일어나 말아마 이러다가 일어나죠.
<laughs> 그럴 때 또 여기 젊은 세대들은 빅뱅의 붉은 노을도 있고 또 이문세 씨의 이 붉은 노을도 있어서 세대가 함께 할 수 있다.
네. 아하하.
뭐 요거 떼창 유도곡은 또 트로트도 많습니다.
음. 음, 음, 샤방샤방.
그쵸? 또 뭐 샤방샤방 뭐 개사 가능하죠.
어허.
부장님 샤방샤방.
<laughs>
그렇죠. 모든 것이 뭐 샤방샤방하다 이런 것도 개사 좋고요.
괜찮네.
또 뭐 무조건 같, 그 노래도 무조건 뭐 부장님께 달려갈 거야.
음흠. 음.
뭐 이런 트로트도 좋고요.
아하, 좋네요. 음흠.
또 좀 그래도 노래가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퍼포먼스 위주로다가 퍼포먼스 위주의 곡을 골라라.
음흠. 아하.
빠밤.
어허.
어, 뭐, 뭐 디제이 디오씨와 춤을 그 노래도 좋고요.
아, 이거 그 동작이 있죠.
근데 또 싸이의 강남 스타일 같은 거.
음흠. 강남 스타일 춤 되죠.
예. 또, 또 청추, 청순한 퍼포먼스를 주고 싶다면 이 핑클의 영원한 사랑.
음. 아, 예.
항상
<laughs> 예.
나의 곁에 있어. 좀 윙크 한 번씩 하시면서 뭐 그런 퍼포먼스 위주 곡을 고르시는 것도 좋고.
좋네. 어허. 자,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소개해 주신 거는 상당히 신나는 노래들인데 무조건 쉬, 신나게만 갈 수는 없잖아요.
네. 네.
잠깐 쉬는 타임엔 좀 분위기 있는 곡도.
브루스 타임이라고 하지요.
아하.
그거 챙겨줘야 됩니다.
어, 발라드 타임.
네, 발라드 타임.
음. 네.
또 노래 부를 때 이, 이 노래를 하실 때 긴장해서 염소 소리가 난다는 분들도 많으시다고.
음. 음.
긴장 푸는 법.
음, 긴장, 긴장 푸는 법. 네.
어, 이것도 이렇게 급하게 문자가 들어왔는데요.
혼자 할 땐 잘하다가 무대만 나가면 약해지는 분들 어떻게 다스려야 되나요?
아, 요건 또 긍정의 힘으로 다스리셔야 됩니다.
네.
내가 위대, 무대에 올라가서도 어, 충분히 잘할 수 있다.
네.
그런 걸 계속 암시를 주시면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저절로 자신감이 생기신다.
아하. 아, 자기 최면 걸고 심호흡하고.
네네.
음흠.
그리고 뭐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실 수 있어요.
선글라스 좋네요. 네, 네.
네네. 아, 또 이렇게 심호흡도.